꼭 주의할 점은 이렇게 살균제와 살충제를 하실 때에는 꼭 농약사에 물어보셔야 돼. 같이 쳐도 됩니까? 물어봐야 돼. 이거 같이 쳐도 되다, 된다 해서 친 거예요. 근데 여러분 뭐냐면 그런다 해도 만약에 내가 테스트도 안 해보고 여러분 이거를 같이 치면 안 돼. 왜냐? 라피탄이라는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어, 원에 나방약이 들어왔잖아요. 그런데 얘를 한 번도 안 쳐봤어. 얘네는 다 섞어서 쳐봤어. 어. 그런데 괜찮았어. 그런데 이게 나피탄이라는 나비 지금 나, 원에 나방약은 처음 쳐봤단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제 저쪽에다가 요, 여기 삽목판에다가 한 다섯 개 정도로 테스트를 해봤어. 괜찮더라고요. 어. 그래서 다이에스엠 지금 보면 레, 레머드, 라피탄, 사파이어, 불가사리 요 칼슘제예요. 요거는 같이 쳐셔, 치, 치셔도 돼요. 근데 여러분들이